어, 오이 피클을 시켜봤어요. 예, 그냥, 어, 삼 킬로그램짜리 있길래 한번 궁금증이 생겨서, 저 오이 피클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한번 시켜봤는데, 짜잔! 이제 하나씩 꺼내보겠습니다. 짠! 오이 피클이에요. 어, 근데 문제가 이게 따는 게 없네요. <laughs> 저희 집에 이게 진짜 옛날 방식인데 이게 뭐 이렇게 따는 게 없나 봐요. 돌려서 따는 걸 사야 되겠네요. 그쵸? 이렇게 돌려서 다이소에서 이렇게 생겼고, 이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못 보여드리겠네요. 따는 게 없어서. 어, 뭐 찾으면, 그쵸? 보여드리고, 저 이렇게 생겼고, 오이 피클 통째로 돼 있고 베트남 산인 것 같아요. 어, 가격도 착해요. 그 다음에 완두, 완두콩이죠. 네, 고등어. 저는 고등어 좋아하는데 가격이 여기 차, 착한 것 같더라고요. 이제 제품도 깔끔하네요. 그리고 저희 어머니 좋아하시는 매실, 이렇게 매실 사고, 그다음에 이거는 저거죠. 짠, 올리브예요. 어, 올리브가 건강에 좋다고 했죠. 그래서 저희 어머니께서 가끔 드셔서 저 샀죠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개봉기 깔끔하게 했는데, 이게 대용량으로 먹어도 이제 가격도 착하고, 그쵸? 괜찮은 것 같아요. 음, 가성비 있죠? 그래서 요거는 사천 원, 사천 원, 그쵸? 피클이 음, 사천 원 얼마고 한 오천 원 돈인데 그래도 싸죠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천사백 원씩, 그쵸? 천사백 원. 그 다음에 요거는 몰라요. <laughs> 이것도 모르고. 이거는, 어, 이거는 육천 원 정도, 팔천 원 정도 해요. 음, 가성비 좋죠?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다이소에서 이걸 사왔어요. 근데 이거 말고 이 플라스틱으로 돼 있고 이렇게 돌리면서 따지는 게 있는데, 이거는 이제 굉장히 최악이에요. 어, 이렇게 다이소에서 이거밖에 안 파네요. 이게 진짜 힘들거든요. 그래서 한번 따봐야죠. 이렇게 해서, 아, 이렇게 한 다음에 돌리면 돼요. 이게 힘이, 힘이 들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, 이렇게 잡으면 힘이 들어서 그 추천하고 싶지는 않네요. 어, 그죠? 어린애들은 하-, 따기가 어려워요. <laughs> 결론은. 어른들은 상관없을 텐데, 그리고 여성, 여성들은 이제 힘들겠죠. 아무래도 손 힘이 약하니까. 그러니까 이거 말고 이, 이 몸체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양쪽으로 이렇게 물어주는 게 있는 게 좋아요. 헛바퀴 도네. 아, 됐다.
어, 이렇게 다 딸 필요 없고, 어, 반만 따면 되는데 다 따고 있네요. 제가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, 이걸로 사용해서 이렇게, 어, 잡아 당기는 거예요. 손으로 하는 게 아니라. 잘 안 되죠? 오랜만에 해서. 칼로 해야겠어요. 칼로. 그래서 이렇게, 어, 그죠? 으쌰. 와, 좋네요. 상태가. 그죠? 음. 기대는 안 했는데 <laughs> 괜찮은데요? 이게 사천 원, 사천 얼마면 오천 원 돈이 안 되는데 이 정도면 괜찮죠? 어, 명색이 그 피클 직, 아, 개봉기인데 이제 피클을 먹어봐야죠. 어떨지. 그래서 이거 안 찍고 이제 저거 못 사면 저거 하려고 했는데 마침 샀어요. 음, 이렇게. 어떨까요, 맛은? 음, 좀 단맛이 강하고, 음, 신맛은 덜해요. <laughs> 음, 피클이에요, 그냥. 그냥 가정에서 담은 피클 같은 맛이에요. 막 그 이렇게 조금씩 들어있는, 그죠? 그런 피클 맛하고 약간 틀리고 좀 더 부드럽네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거 대용량 한번 사봤는데, 음, 약간 이게 완전히 그 피자 먹을 때 그 피클하고 맛이 약간 틀리고 진하지는 않는데 이것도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. 약간 싱겁긴 해도 나쁘진 않죠. 그래서 이걸 이제, 어, 이런 통에다가 넣어서 먹으면 되겠죠. 그래서 넣는 것까지 이제 해보겠습니다. 뭐 별거 없죠? 투하! 이런 재미죠 또. 오, 삼 킬로그램. 이게 삼 킬로그램예요. 삼 킬로그램고 이게, 어, 그래서 이거는 지금 통이 사사라고 하네요. 사십사 리터, 아니 사 점 사 리터. 그리고 이거는 지금 들어가 있는 거는 내용물은 이제 그거죠. 음, 삼 킬로그램죠? 삼 킬로그램짜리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봤어요. 음, 별거 없죠? 그래서 냉장고에 넣어 놓으면 되겠죠? 이렇게 해서. 그래서 넣어 놓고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다이소에 샀죠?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